오백칠십팔 번입니다. The age of three and a half. 자, 세 살 반. 그러니까 영미에서는 나이를 이런 식으로 세잖아요. 그렇죠? 세 살 반. 세 살 육 개월. 이라고 하는 나이가 not without its charm. 매력이 without 하지 않다. 매력이 있다는 얘기죠. 매력이 없지 않다 이런 얘기죠. 세 살 반이란 나이도 살만한 나이다 이런 얘기죠. One of the more amusing aspects of this. 이 나이에 amusing, 즐거운 측면들 중에 하나는, 자, 여러분, one of the라고 하는 표현은 무엇 중에서 하나를 빼는 거예요. 그래서 one of the 다음에는 복수 명사가 오게 되죠. 그래서 one of the more amusing aspect에 s가 들어가야 돼요. s가 aspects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엄밀하게 따져서 실질적인 주어는 뭡니까? 즐거운 측면들 중에 하나, 주어가 one이에요. 그렇죠? 따라서 주어가 one이니까는 두 번째 줄에 있는 동사 are가 뭐가 돼야 돼요? is가 돼야 돼요. 이렇게 두 군데가 틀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수의 일치에 대한 문제가 어떤 영어 시험을 막론하고 문법 문제 일 순위죠, 항상. 그렇죠? 자, 매력적인 측면 중에 하나는 child's often vivid imagination. 왜 세 살 반이 살만한 나이냐? 아이가 아주 선명한 상상력을 expressed most likely, 아주 뚜렷하게 그의 imaginary companion, 상상의 친구를 즐기는 데서 표현이 된다는 얘기예요. 상상의 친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companion이 친구란 얘기죠. Though some people have felt that only the lonely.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the lonely, 외로운 아이들만 play with imaginary playmates. 상상의 가짜 친구하고 논다고 생각하지만 our research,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까 make it very evident, 아주 자명한 것은 it's often the highly superior, 대단히 뛰어나고 imaginative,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들도 who invents these creatures, 이러한 생명체들을 만든다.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이러한 생명체라고 하는 것은 아이들이 인형을 가지고 이름 붙여갖고 자기 동생인 것처럼 자기 친구처럼 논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백칠십구 번을 풀기 위해서 보니까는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은 아이의 가짜 친구단 말이죠. 그렇죠? They are very real to him. 굉장히 리얼하다는 얘기예요. Very important하고 we can assure you. 그리고 우리가 확신시켜 드릴게요. Quite harmless. 전혀 나쁜 게 아닙니다. 상상의 친구가 있다는 거예요. Even though it may be annoying. 때로는 좀 짜증이 나죠. To have to lay a place. 어떤 장소를 놓아야 된다는 거, 마련해야 된다는 거. 디너나 또는 keep an extra seat. 여분의 좌석을 family automobile, 자동차 이 친구를 위해서 놔야 된다라고 하는 거.
무슨 얘기냐면 친구를 데려 인형 데려간다고 쳐봐. 예를 들어서 누구야, 같이 가자. 그러면 부모가 거기에 맞춰줘서 식탁에도 자리 하나 내주고 어? 차에도 하나 내주고 이런 거 좀 짜증나지만은, 그렇죠? Who exist only in your child. 아이의 어디에만 존재? 아이의 상상력 속에서만 존재하죠. 그것은 well worthwhile. 아주 가치 있는 일이다. 해가 없고, 그러니까 이 글의 소재는 뭡니까? 아이들의 가짜 친구가 해롭지 않고 가치 있으니 염려하지 마시오 이 얘기잖아요. 따라서 글의 제목은 사 번이 가장 좋겠죠. 사 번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백칠십구 번에 전부 상상의 친구였는데 사 번만 어떤 장소라는 말이니까 사 번이 답이고, 오백팔십 번에는 aspect s를 붙이고 동사 are를 is로 바꾸고요. 오백팔십일 번에는 일 번 imagination이 가장 좋겠죠. 근데 문제는 안 만들어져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에, 조금 조심해야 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은 어, 우리 네 번째 줄에 보면 네 번째 줄에 보면은 아이들의 상상 속에서 존재하는 가짜 친구잖아. 그거는 뭐라 그래요? imaginary companion이죠. 그리고 그렇게 가짜 친구를 데리고 진짜 아이처럼 데리고 다니는 그 아이는 굉장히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지. 그래서 에, 거기서 네 줄, 세 줄 내려오면은 imaginative child라고 돼 있죠. 다시 네 번째 줄에는 imaginary라고 하는 형용사형이고 일곱 번째 줄에는 imaginative라고 하는 형용사예요. 요 구분을 잘해야 돼. 예. 그래서 이게 왜 헷갈리냐면은 사전을 찾으면은 둘 다 imagine의 형용사형이니까 imaginary도 상상의고 imaginative도 상상의라고 나와 있는데 imaginative는 뭐야? 이거는 상상력이 풍부한 거다 이런 얘기고 imaginary를 상상의 하면 헷갈리니까는 여러분이 imaginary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면은 가짜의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라고. 가짜. 알았지? 어. 그 말로 기억하는 게 훨씬 이 말을 정확하게 쓸 수 있어. imaginary 하면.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네 번째 줄에 imaginative라고 하는 형용사를 넣으면 틀리겠죠. 다시 얘기해서 일곱 번째 줄에 child 앞에 imaginary child 하면 어떻게 될까요? 가짜 애가 되잖아. 가상 속에 존재하는 애가. 그러니까 틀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차이가 큰 형용사라고 이게. 그래서 구분하는 방법은 imaginary를 가짜의라고 하는 말로 예, 정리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백팔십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Rosalind's parents did everything possible. 자, 로잘린의 부모는 가능한 모든 것을 해서 avoid favoring one child over the other. 다른 나머지에 대한 한 아이를 favoring, 편애하는 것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공평한 부모님입니다. 공평한 부모죠.
그러다 보니까는 this resulted, 이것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냐면은 her feelings being hurt, 그녀의 마음이 being hurt, 상해요. 내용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부모는 평등을 실현하는데 로잘린이라는 주인공이 마음이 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어 문제를 풀 때 대원칙이 뭐냐면은 배경 지식을 넣으면 안 돼요. 배경 지식을. 특히 이런 문제를 풀 때. 자기의 사전 지식을 대입하면 안 돼요. 지금 여기 이 문제는 여러분이 이미 풀고 지금 이 내용을 듣지만은 때로는 편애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어떤 날 생일 같은 때는 한 명만 예뻐해 주는 것도 필요하다 이 얘기죠. 지금. 아주 특이한 지문이에요. 만약에 이런 거를 갖다가 일반 책에서 보면 아, 이런 지문은 국가 시험에는 등장하지 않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아요. 다양한 사고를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계속 봅니다. 한 해 어떤 해인가 로잘린 asked her mother, 엄마에게 부탁드리기를 prepare a special treat for her birthday, 생일을 위한 특별한 대접을 준비해달라. 완벽한 오역이죠. 왜 그러냐면 여기서 prepare라고 하는 거는 조리하다, 음식을 만들다라는 얘기고 treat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특별 음식을 만들어 달라 이 얘기예요. 그게 뭐냐면은 그래야 그다음 말이 되죠. The honey cake that Rosalind had always loved. Honey cake. 그 내가 빵집 갈 때마다 honey cake를 찾아봤는데 우리나라 잘 없더라고, 이런 게. 그렇죠? Honey cake. 꿀 케이크? 말도 좀 이상해. 그렇죠? 어, honey가 들어간 케이크겠죠. 근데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upon receiving the cake, 케이크를 받자마자 Rosalind became disappointed. 일단 넘어가 볼게요. B에, B에 들어가니까 요청을 했습니다가 주어진 문장이 있었고요. 근데 엄마가 said she couldn't. 할 수 없다고 엄마가 거절합니다. B가 연결되네요. If she, if, if she made the honey cake for Rosalind을 위해 만들면 she'd have to make cake for Rosalind two sisters. 두 명을 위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she didn't have time to make three cakes. 세 개 만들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왜? 엄마는 공평한 엄마니까. 그러다가 C번에 in the end. 결국 어쩌다가 어떻게 해서 엄마가 did gave Rosalind honey cake를 생일날 만들어줬는데 really small one, 정말 조그만 거. 왜냐하면 엄마가 split, 나눴거든. batter라고 하는 게 밀가루 반죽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반죽을 세 개로, 하나를 위한 반죽을 세 개로 나눠서 똑같이 treat, 대접을 하는 거예요. 생일날인데. 그래서 A번에 가니까 receiving the cake를 받자마자 로잘린이 실망을 했습니다. It was after all. 결국 따지고 보면은 생일인데. Couldn't she, 로잘린이 single out, 하나만 띄어가지고 on one day of the year, 일 년에 하루만 single out, 좀 독특하게 자기 혼자만 뛰어나올 수 없겠느냐. 무슨 얘기야? 하루만이라도 특별한 대접을 받을 수 없겠느냐.
결론 냅니다. 부모가 아주 훌륭한 parents의 훌륭한 노력, 뭐 하려는 노력? 편애하지 않으려고 하는, 공평하려고 하는 노력이 can mean that no child, 어떠한 아이도 부모의 사랑이라고 하는 케이크, 굉장히 비유적으로 얘기했습니다. 부모의 사랑이라고 하는 케이크를 받지 못한다는 그러한 느낌을 줄 수도 있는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빈칸에 뭐가 들어가려면은 편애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백팔십사 번에 편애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뭔가 한번 쭉 보세요. 뭐예요? 그렇죠. Play favorite이 바로 편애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not to play favorite, 편애하지 않으려는 노력이 부모의 사랑을 전적으로 받지 못하다라는 느낌을 줄 수도 있다. 그러면은 오백팔십삼 번의 요지는 일 번. 사람들은 tend to be swayed by impulse. 충동에 의해 sway, 흔들리는 경향이 있다. 충동 얘기 아니고요. Special treat, 특별한 대접은 사랑스러운 아이를 망칠 수 있다. 이걸 정답으로 많이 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독해가 하나도 안 됐다는 얘기죠. 대충 단어 몇 개 보고 찍었다는 얘기지, 이런 거는. 말 좋은 걸로 찍은 거죠. 교훈적인 걸로. 그렇죠. 그거를 수능에서 제끼는 거예요. 그 다음에 sibling rivalry. sibling이 형제자매야. rivalry는 서로 대결하는 거죠. 형제자매끼리 서로 이렇게 대결 구도가 cross cultural, 문화를 교차한다. 여러 문화에 걸쳐서 나타나는 것이며 historical fact, 말도 안 돼. 삶의 역사적 사실이다. 내가 오답을 만들려고 별짓을 다 한 거예요. 무슨 삶의 역사적 사실은 또. 네 번째, Parents try their every possible way. 부모는 최선을 다해서 unprejudiced, 편견을 가지지 않는 거죠. 좋은 말이죠. 근데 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좋은 말을 찾지 말라고. 찍을 때 꼭 좋은 말을 찾아. 그렇지 않아요. 기출문제를 통해서 얼마나 우리 주관이 중요한지를 알게 되잖아. 다섯 번째, It's not necessarily, 반드시 desirable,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To be impartial. Impartial이 뭐야? 공정한 거죠. At any time. 언제든지 공정한 게 가장 바람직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왜 이런 게 나오냐면은 에세이에 많이 등장하는 게 진정한 여러분 뭐 옛날에 논술 같은 거 할 때만 평등이라는 게 뭐냐? 평등은 정량적 평등이 되면 안 된다고 항상. 지금 이거는 정량적 평등이야. 엔분의 일로 나누는 건 평등이 아닌 거죠. 개인의 가치를 고려한 평등이 돼야 되는 거죠. 이날은 로잘린의 생일이니까 로잘린이 케이크를 다 먹는 게 평등한 거다 이 말이에요. 이게 민주주의에서 말하는 평등이고 그런 에세이들이 많이 등장하니까 이거는 대단히 정상적인 글이야. 이거는 비정상적인 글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런 가치가 굉장히 좋은 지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답이 차례대로 삼 번, 오 번, 이 번 이렇게 되겠죠. 삼, 오, 이.